여기는 속초.
요금 5,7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.
아씨, 여기서 길 잊어버리면 안 되는데.
그 이름이 뭐라 그랬지?
새우 아저씨.
새우 아저씨?
한번 그거 사진 봐볼까? 핸드폰? 저기 있을 것 같지 않아?
저쪽에 있...
여기가 왜냐면 닭강정 치킨 파는 데 이니까는.
저쪽에 있지 않을까? 저쪽 라인에? 천천히 돌아봐, 졸로. 씨앗호떡이, 아, 여기지? 여기 남포동 이거. 일단 저거 한번 먹어보자.
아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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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여기 아니야? 여기지?
포장할 건데.
새우강정 껍질 있는 거랑 껍질 없는 거 있거든요.
껍질 있는 거랑 없는 거 하나씩 살까? 사볼까?
하나하나.
근데 양이 얼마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.
안녕하세요. 이리 와요. 좀 애기 엄마가
껍질 있는 거는 별로잖아, 근데. 몇 개 다 까서 먹어야 되는데? 아니야?
아니야, 그냥 씹어 먹는 거야.
아, 그냥 그대로 다 씹어 먹는 거야?
튀긴 거야.
아, 그래? 아, 여기 새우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것도 있구나. 일로 와. 아, 괜히 오니까 저기 만석도 먹고 싶고 그러네.
아, 감사합니다.
자연산 새우.
어, 이거 좋지.
우리 자연산이라고 하나씩 맛보래.
서비스예요?
맞아요.
<laughs>
오늘 이거 뭐야? 새우튀김 먹으려고. 와, 여기는 뭐야?
여기 찐빵, 아니 술빵, 술빵.
술빵?
우와.
맛있나 봐.
사람 엄청 엄청 많네. 줄 봐봐. 와. 아, 여기 씨앗호떡 마누라. <clears throat> 그때 여기도 막 줄 서서 먹더라고 사람들이.
두 개 사, 그냥?
1200원? 두 개?
어.
하나 사? 어, 조심해.
음, 맛있다.
어. 근데 이게 생긴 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호떡이랑 굉장히 다르네. 안에 진짜 이 씨앗이 오지게 많네.
별로야.
이게 왜 맛있는 거야?
낙지젓갈. 난 먹지만 사러 먹어볼래, 한번? 하나?
너 먹어봐, 네가.
먹어봐도 돼요? 양념만 먹어. 음! 사장님, 이거 10,000원어치 300g 받는
어떤 거? 이거야?
아, 이거.
안 먹어, 나 줘.
안 먹어.
어?
아, 내가 무슨 신생아냐고. 이거 들어줘, 그러면.
근데 난 두 손이 필요해가지고. 떨어지지 마.
응?
너무 떨어지지 마.
안 떨어져 있었거든. 뭐 먹고 싶은 거 없어?
먹고 싶은 거? 어. 흰색은 조심해야 돼, 마누라. 응. 응. 지금 이제 시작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우리가 이제 막 도착했어요. 속초에서 닭강정 살라고. 우리가 여기서 10시에 나왔었나? 지금 4시 10분.
10시 좀 넘어서.
와.
이게 새우 닭강정이라고 중앙시장에서 뭐 맛있다고 하길래
응.
원래
포장을 해오려고.
이 고생을 하는 거예요. 이게 하나가 뭐야? 어떤 거는 뭐라 그랬지?
저거 껍데기.
껍데기가 있는 거고 하나는 껍데기가 없는 거고.
이게 없는 것 같아. 그냥 같이 먹어도 되는 거야, 껍질까지.
나는 껍질 없는 게.
튀겨서.
일단 고생했으니 우리 마누라 한잔 하자.
고생했어, 운전하느라. 저는 낮술, 맥주.
아! 우리 마누라 맛있다고 이게.
난 먹어보진 않았는데 맛있대. 근데 한 번도 우리가 그렇게 많이 갔는데 거기를 이걸 보지를 못했어.
거품 쏘는 거야.
맛있다. 별로야? 닭강정이 난 것 같아? 난 맛있는데?
맛있어. 이거 맛있네.
데워 먹어야 될 것 같아.
대가리까지 다 있는 거야?
속초 가시게 되면 드실 분들은 껍데기 없는 거.
껍데기 없는 걸로.
여러분들 속살은 이렇게 돼 있어요.
만약에 이렇게 해서 사갖고 왔는데 맛대가리가 없었잖아? 내가 너 삶아버렸지. 진짜 물 올리고. 그러면 맛있으니까. 가면 이건 또
먹어도 될 것 같아.
아니, 맨석이랑 그 중앙 다 먹어봤잖아. 몇 개 먹다 보면 조금 좀 물리는 게 있거든?
물려. 이건 안 그래. 근데 진짜 맛있어. 계속 땡기는 맛이에요.
이건 진짜 좀 맛있다.
또 이렇게 하면은 또 우리가 막 또 이거 광고 아니에요? 막 이러는 거 아니야? 절대 광고 아닙니다. 진짜. 이럴 줄 알았으면 진짜 너 말대로 이거 하나 닭강정 하나 살걸.
그렇지?
근데 이미 주문을 해버려가지고 이거 진짜 어떡하냐. 먹긴 먹어야 되는데.
아, 먹어, 내가 다 먹어. <clears throat>
이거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먹어.
이거는 맛 조절 그게 없었나? 혹시라도 맛 조절이 있다면은 매콤한 맛으로.
무조건.
매콤한 맛으로.
그냥 일반으로 하면 느끼할 것 같아.
역시 이것도 내가 지금 계속 먹잖아.
물리지? 근데 이걸 먹으라고.
점점 물려 처먹고 있는 것 같아.
아, 그리고 이거 뭐야? 이거 해바라기 씨인가? 뭐 이거 다 그냥 차라리 이런 거 할 바에 그냥 그거 뭐냐, 땅콩가루 있지.
아, 진짜. 나 땅콩가루 있어.
아, 그러니까 아예 그냥 이거보다는 차라리
땅콩가루 더럽게 많아. 근데.
무슨 햄스터도 아니고. 햄스터 이거 완전 좋아하잖아.
<laughs>
편식하는 거 아니에요.
편식하는 거야, 난.
저는 햄스터가 아니기 때문에 못 먹겠어요, 이거.
아, 이거 진짜 아니다.
별로지.
아무튼 오늘 이렇게 속초까지 가서 새우튀김 먹어봤습니다. 하여튼 요거는 진짜 맛있고 요거는 조금 별로네. 다음에 또 맛있는, 귀찮다. 집밥이 먹고 싶다.
맛있는 걸.
마누라가 해주는 밥. 그게 최고로 맛있는.
또 만약에 맛있는 게 있으면 또 한번 이렇게 사갖고 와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서 심하게.